자, 우리 모두가 이 성에 도착해서 경험할 일을 우리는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21장 4절이에요. 크게 읽습니다. 시작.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. 다시 한번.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더라. 아멘. 우리는 어둠의 강을 건너서 이 빛나는 새 예루살렘의 언덕에 서게 될 것입니다. 그때 내 인생 끝낸다는 찬양을 할 거예요.